군단 숙주 강화 준비 완료. 유용한 유전자를 지닌 생명체 발견. 군단 숙주로 날아다니는 식충 생산 가능. 흡수, 정수 획득, 군단 강화. 크룩사스 3 행성, 신바빌론, 자치령 영역에서 정수 발견. 토착 곤충 생명체, 군단 숙주에 필요한 유전자 보유. 둥지에서 정수를 획득해야 함. 그러면 군단 숙주에서 날아다니는 식충 생산 가능.
마침 자치령이 완벽한 목표물을 준비했군.
테란 병력 경로 방해, 처치하고 이동해야 함. 군단 숙주 유전자 강화 중. 새로운 변종, 날벌레, 날 수 있는 식충 생성.
공격을 시작해라. 이곳에 뿌리를 박고 핵 격납고를 파괴해라. 하나는 파괴했고 계속 이동해라. 두 번째 격납고도 파괴한다.
테란 지상병력 방해 중. 날벌레 변종으로 제공권 장악해야 함.
핵격납고 파괴. 군단 이제 마음 놓고 침략을 계속할 수 있음. 다음 실험 준비. 이그누스 행성. 최근 무리어미가 적에게 당함. 무리가 위험함. 토착 생물체 먼지벌레. 군단 무리를 파괴함. 땅속으로 굴을 팜. 빨리 도망쳐서 잡기 어려움. 정수 군단 숙주 강화에 유용. 유전자 획득해야 함.
먼지벌레다. 공격을 개시해.
벌레 생물체 땅굴을 파고 들어가 다른 장소로 탈출. 추적해서 잡아야 함.
정수 수집 완료. 특성을 군단 숙주 유전자에 삽입. 땅무지 변종. 행성의 표면을 뚫고 들어감. 선택한 지점을 뚫고 나옴. 부화장 공격받음. 군단 숙주 땅굴로 이동해 군락지를 방어해야 함. 2차 군락지 공격받음. 방어해야 함. 군락지 방어 성공. 자치령 전멸. 군단 숙주 유전자 결합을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새로운 변종. 군단.